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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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배고프다. 잘 먹었습니다. 이제 좀 씻어볼까요? 씻고. 아이고, 씻고, 씻고, 씻고. 아이고, 싫어. 얼굴 크림을 바르고 유산균을 먹읍시다. 아, 옳지. 그리고 양치 시간. 요요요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요요 슝. 놀러 갑시다. 뭐 읽고 싶은 거 있어요? 엄마 알려주세요. 읽고 싶은 거. 자, 멍멍이 책 어디 있어요? 유주야, 멍멍이 책. 멍멍이 책이 어디 있을까? 여기서 멍멍이 책. 멍멍이 책. 어? 요거. 멍멍이 책. 맞아요. 멍멍이 책. 강아지는 멍멍, 오리는 깨깨. 유주가 여기 눌러볼까요? 고양이는? 어머머. 우와. 졌어. 졌어. 이거 만져봐. 우와. 우와. 장난감 보고 싶어요? 약간. 이거 자. 유주 일로 오세요. 어? 이거 봐. 슝. 오. 슝. 엄마가 열심히 쌓았는데 이제 해볼까? 자, 해보세요 또. 어이, 잘하네. 노래 이렇게 트는 거예요. 해봐요. 이야 이야. 아, 또 뺄 거야? 마음에 안 들어? 딴 거 골라볼까요, 그러면은? 카드들이 여러분 이렇게 많습니다. 달팽이, 개구리, 주전자 관련 동요들이 뒤에 다 있어요. 요새 좀 가지고 노네요. 처음에는 관심이 없었는데 <laughs> 요새 좀 가지고 노네. 이 놀고 있어? 엄마 여기 있어. 맞아요. 이제 엄마랑 블럭 쌓아볼까? 블럭을 쌓아볼까요? 자, 이렇게 블럭 쌓을 건데요. 똑같은 모양끼리 네모, 네모. 이제 너 여기다 이렇게 쌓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꾹 눌러. 우와.
엄마 청소기 돌려요. 청소기, 청소기. 네, 지금 시각은 거의 9시 반이 넘어가고 있는데 아침 8시에 유주가 기상을 해서 고구마에 요거트를 먹이고 씻기고 양치시키고 유산균 먹이고 배도라지 물 한 잔 쭉 하고 책장 앞에 앉혀서 책 읽고 장난감 보여주고 혼자 놀게 하고 뭐 요런 게 일반적인 되게 루틴이 비슷한 것 같아요. 아침에는 이제. 오늘도 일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일이 많아서 유주 육아하면서 같이 좀 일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맞아. 제가 어떻게 일하는지, 일하는 자리? 모습? 이것도 되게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유튜브에서 최초 공개인데 저의 일하는 자리입니다. 노트북이랑 뭐 키보드 두 대로 해서 지금 편집도 하고 일도 되게 열심히 하고 있고, 바로 옆에는 아기를 실시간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헤이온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실시간으로 일하면서 모니터링하고 있고, 옆에는 에듀테이블. CD는 되게 많은데 뭐 CD 쓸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에듀플레이어를 친구가 너무너무 추천을 해줘서 구매를 했거든요. 되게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환경에서 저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진짜 지금 약간 엔간한 육아용품 아이템들은 저희 집에 다 들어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 저는 이제 친구들, 육아 선배들이 주변에 좀 많아요. 뭐가 진짜 필요한지 되게 많이 물어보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여러분 뭐 광고 이런 것도 많지만 진짜 경험을 해본 선배님들의 말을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진짜 필요하다고 하는 거는 미리미리 빨리빨리 좀 드리는 편이에요. 아, 왜냐면은 제가 어디서 봤어요, 글을. 글을 봤나? 장난감이든 책이든 빨리 드리는 게 핫딜이래요. 근데 그 말을 이해를 못했었거든요. 어릴 때는 제 유주가 신생아 때는 저게 무슨 말이야 했는데 10개월이 되니까 조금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장난감 책에도 시기가 있겠지만 아, 뭔가 그냥 빨리 들여서 빨리 노출시켜주고 빨리 제가 쓰는 게 오히려 아, 뽕을 뽑겠다라는 생각? 뭐 하십니까? 엄마 가방을 뒤지고 있네요. 에? 그러면 안 돼요. 안녕 해봐. 안녕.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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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잼잼잼잼 잼잼잼잼 부두부두부두부두부두부두 붕붕붕 부두부두부두부두부두부두 붕붕 부두 뻥 부두 뻥.
제가 병풍 살 때 이 카드, 단어 카드도 같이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림이 아무래도 같은 출판사다 보니까 좀 비슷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이런 카드 같은 거 있죠. 수박이면 여기서 수박이 어딨어? 유주야, 여기서 수박이 어딨죠? 병풍에서? 지금은 관심이 굉장히 없지만 이 카드를 보여주고 이거 수박 어딨어? 하면서 이 병풍에서 집게해요. 수박 여기 있다. 헉, 수박 여기 있네. 딸기네. 딸기 어딨어? 딸기 여기 있네. 뭐 이런 식으로. 어이구, 잘 뽑네. 이렇게 카드도 혼자 가서 뽑고 이렇게 보고 냄새도 맡고 막 이러는 편이에요. 그리고 그 사운드 카드도 이렇게 카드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거는 사운드 카드는 이렇게 본체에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그래서 이 사운드 카드랑 그리고 단어 카드는 뒤에 이렇게 영어랑 중국어랑 되어 있는 거랑 병풍이랑 이렇게 한 번에 세 개를 보여주고 실물 장난감 수박까지 보여주면, 아, 이거 더 이상 어떻게 해요, 여러분? <laughs> 이거는 수박을 알 수밖에 없는. 저는 이거를 한 9개월 때부터 계속 계속 아침마다 반복하고 있어요. 과일은 오늘 했으면 다음 날은 탈 것, 그리고 다음 날은 동물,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카드랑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분유 가져갑니다. 분유 가져갑니다. 먹고 자. 유주가 낮잠에 들었고, 유주가 첫 낮잠 같은 경우는 한 2시간 정도 자는 것 같아요. 그래서 12시에 일어나가지고 또 놀다가 1시쯤에 점심을 먹습니다. 저는 2시간 이렇게 잘 때 아까 장난감 놀았던 거 치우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인스타 DM이나 유튜브 댓글, 뭐 유튜브 메일도 되게 많이 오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제 이유식 관련 질문들이나 뭐 육아 질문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이 궁금해하셔가지고 그런 것들 답도 드리고, 이 시간에 유튜브 편집도 하고, 저녁에 어떤 거 만들지 그런 것도 생각하고 이러다 보니까 낮에 아침은 되게 순식간에 지나가는 편이에요. 그럼 저는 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유주가 기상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꾸 일어나 보세요. 잘 잤어? 어? 아침을 못 먹었어요. 오늘 일을 좀 하느라. 근데 얘가 12시 좀 넘어서 일어났는데 오늘은 또 11시 반에 기상을 해가지고. 뭐 먹지, 유주야 엄마? 오후에는 곧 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수산시장을 가려고 해요. 유주 먹을, 저도 먹을, <laughs> 같이 가족들하고 먹을 꽃게 요런 거 좀 보려고.
어? 아빠 왔다! 아빠, 아빠! 안녕! <laughs>
하는 거 봐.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아우, 아빠한테 가려고. 유주의 점심 식사는 오늘 흰 쌀밥, 세배밥에다가 그리고 코고기랑 양배추랑 빨리 줄게요. 그래서 조림을 넣었어요. 소고기 조림을 같이 줄 예정입니다. 용량은 총 150g이에요.
밥을 먹어라. 옳지, 옳지, 옳지.
후식은 파인애플이에요. 파인애플. <laughs> 아니, 너 왜 그렇게 먹니? 하나씩 꺼내서 드세요. <laughs> 아이고, 쏟아부어버렸어.
오.
<laughs>
너무 커? 잡아서. 해봐. 그렇지.
우와, 우와, 너무 잘하는데?
이렇게. 알았지? 아니, 그러면 안 되는데.
엄마도 해야죠.
이렇게.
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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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그래, 그래. 관심 있어. 이렇게.
<gasps> 와, 대박. 와, 맛있겠다. 얘 지금 표정이 어벙벙해.
적응 안 돼.
응.
적응이 안 돼.
<laughs>